한번 분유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대박 사자가 괴롭히는 것 같아서 왔대.
어, 빨리 먹, 먹, 입에 넣어서 다 먹었죠.
다시 다 먹었대.
그래 빨리 도망갔대. 여러분,
얘를 감옥에 가두셨대. 얘 사실 악당 사자였대.
내가 얼른 총을 쐈대. 여러분, 악당 사자입니다. 근데 갑자기 총을 쐈대.
어차피 감옥에 가뒀어. 이 아기 사자를. 이
가인아, 이건 뭐야?
마리모통이요. 분유요.
분유?
응.
네.
아, 내가 얼 감옥.
아기 사자가 감옥에 가, 갇혔다고 말해야지.
여러분, 아기 사자 감옥 갇혔습니다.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나오면서 갑자기 얘가 쓰러졌대.
나오자. 아기 사자.
보여줘야지. 아, 아,
여러분, 아기 사자가 아, 쓰러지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될까요?
아.
네, 얼, 아기 사자가 얼른 얼른 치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얘가 이거 들고 먹었대. 어. 얘가 독이 든 물- 물병을 먹었대.
안 돼!
에, 에.
아기 사자! 아기 사자! 아기 사자! 아기 아기 사자!
꺼, 빨리 꺼. 아기 사자, 아기 사자.
아기 사자! 아기 사자! 아기 사자!
정말 막 바꾼다고.